네, 안녕하세요. 뉴스킨 파마넥스의 건강 마스터 송기정입니다. 자연에서 얻어서 과학으로 증명하는 파마넥스고요. 네, 2016년도에 출시된 에이지락 유스스팬 3입니다. 그러니까 젊음의 기간을 늘려주는 유스스팬. 네, NSF라고 스포츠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고요. 사실 건강기능식품 드실 때 어떤 기준으로 드시는지 되게 궁금해요. 사실 그렇잖아요. 얼마큼 안전한지, 그 다음에 효과가 정말 입증되었는지, 그 다음에 드시고 난 다음에 그 차이를 눈으로 증명할 수 있는지, 저는 이 세 가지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거든요. 아무리 좋은 걸 넣어도 내가 증명할 수 없고 입증할 수 없다고 안전할 수 없다면 그게 가치 있을까요? 내 몸의 가치가 얼마에 따라서 내가 투자하는 것도 다르겠죠. 그래서 그 후를 저희가 비교해 드려요. 사실 드시고 나서 저희가 오른쪽에 사진에 보면 건강 면역 점수, 항산화 점수가 10점부터 80점까지 있죠. 그걸 제가 주기적으로 측정을 해드립니다. 만약에 내가 인생에 있어서 내 최고의 건강기능식품을 만나고 싶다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